돈키오테 이 부 법과 쩐이 만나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켜드리는 시간. 살면서 꼭 필요한 생활 속 법률 이야기를 알기 쉽게, 편하게, 재미있게 쏙쏙 전달해 드립니다. OBS 법쩐. 자, 매주 화요일 OBS 법쩐에서 만나는 법조계의 찐 <laughs> 드래곤 이진용 변호사님, 오늘도 어김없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이지용 변호사입니다.
저 숨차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난주에 직장 내 갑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었고요.
아, 예.
온 세상의 분노란 분노 다 끌어모아서 저희가 쏟아냈었는데 오늘은 좀 더 더한 주제를 가지고 오셨다는 얘기를 들어서 좀 겁이 나긴 합니다. 자, 심호흡을 하고 들어보죠. 오늘은 어떤 주제입니까?
예, 뭐 오늘도 좀 뭐 분노가 계속될 수도 있고요. 좀 마음 아픈 얘기죠.
어,
그러니까는 그 잠재적 살인 행위라고 불릴 만큼 그 위험성도 큰데요.
네.
그 음주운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음주운전. 음주운전 관련 사고 예전부터 끊이질 않았고 아마 듣는 분들이 아, 이 얘기 시작하면 나도 할 말 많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음주운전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거 심각합니다. 고쳐야 됩니다. 얘기해 왔는데 희한하게 최근 들어서 더 자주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되게 안타깝고 저도 사실 왜 그런지 좀 잘 모르겠어요.
음.
뭐 또 우리 뉴스도 최근에 보면 좀 가장 큰 공분을 샀던 일이 있는데 그 배승아 양이라고 그 이제 퇴직 공무원의 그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가지고 목숨을 안타깝게 잃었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그쵸.
게다가 그게 심지어 대낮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해자 그분은 뭐 이제 완전 만취 상태로 이제 운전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음. 어, 그분 아니, 그 사람. 네.
예, 그 사람.
네.
예.
그렇죠.
안타깝습니다. 예.
이 사건 아마 많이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 지난 사월 팔일이었습니다. 오후 두 시 이십일 분께 대전에서 발생한 일이었고요. 육십 대 전직 공무원이었던 가해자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공팔 퍼센트였다고 하죠. 면허 취소 기준을 훨씬 웃도는 만취 상태로 승용차를 몰다가 스쿨존 내에서 도로 경계석을 넘어서 인도로 돌진을 했고요. 길을 걷던 배양을 치어서 숨지게 했고 함께 있던 어린이 세 명을 다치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돌진 당시의 운전 속도가 시속 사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법정 제한 속도인 삼십 킬로미터도 초과를 했다고 하죠. 그렇죠, 변호사님? 음.
예, 저도 화가 납니다.
그러니까요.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 화가 나거든요.
예.
법이 강해져도 아무 소용 없나 싶기도 하고 일단 법에서는 음주운전 어떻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까?
근데 일단 뭐 도로교통법을 보면 그 운전이 금지되는 술에 취한 상태의 기준은 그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인 경우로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수치가 넘어가면 뭐 판단 능력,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교통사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기 때문에 엄격하게 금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아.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딱 들었을 때 이게 어느 정도지? 술을 얼마나 마셔야 되지? 이런 생각 들어요.
그렇죠. 이게 조금 이렇게 바로 안 와닿죠. 그래서 일단 그 혈중 알코올 농도라는 게 혈액 백 밀리리터당 알코올 퍼센트를 의미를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영 점 일 퍼센트다, 일 퍼센트다라고 하면 혈액 백 밀리리터에 영 점 일 그램의 알코올이 들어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요거를 좀 뭐 이제 사례를 들어 설명하면 맥주 한 잔 정도 마시면 뭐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하고요.
아. 네네. 음. 음, 음.
그다음에 또 찾아보니까 한국음주문화연구센터라고 있더라고요.
음.
지금은 한국중독연구재단이라고 이제 명칭이 바뀐 것 같은데 거기에서 육십오 킬로그램의 건장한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좀 조사를 해보니 소주 한 두 잔, 세 잔 정도 마시면 한 영 점 영오 정도에 이제 가깝게 되고, 그다음 이제 소주 한 여섯에서 일곱 잔 정도, 그러니까 한 한 병 정도 되겠죠.
네네. 음. 아.
한 병 정도 마시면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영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요거는 육십오 킬로그램 남성 기준이기 때문에 체격이 더 작거나 알코올 분해 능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더 적은 양에도 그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올라가겠죠.
음. 음. 그쵸.
예.
그러면 이 대전에서 발생했던 초등학생 배승아 양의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공팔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영 점 일공팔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증상을 보입니까? 증상이라고 하긴 뭐하고 뭐 어떤, 어, 어떤 신체 상태를 보이게 됩니까?
어. 일단 뭐 나와 있는 자료들을 보면 그 정도면 뭐 몸의 균형을 잃고 거의 뭐 올바른 판단력도 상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운전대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 하는 것조차 이제 위험할 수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자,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일 때는 음주운전으로, 어, 판단을 한다. 뭐 이렇게 적발 기준이 그렇다는 거고요. 음주운전은 일단 그렇습니다. 술 한 모금이라고, 한 모금이라도 하는 순간 운전대 잡으면 그게 바로 음주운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음주운전 이야기가 나와서 저는 문득 궁금해진 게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거, 운전이란 말이 붙었으니까요, 변호사님. 시동을 걸고 출발을 해야지, 그러니까 운전을 해야지 음주운전인 건가요? 그 기준도 궁금해요.
예, 이거 조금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도로교통법에서는 운전이라고 하면 도로에서 차를 그 본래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의의 운전 행위만을 이제 일단 의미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운전이라고 하면. 어.
예, 그래서 그 자동차를 움직이게 할 의도가 없이 다른 목적을 위해서 시동을 걸었는데 마침 장치를 잘못 건드려 가지고 자동차가 움직이게 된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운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게 판례예요.
네. 어.
그러니까 단지 엔진에 엔진을 시동시켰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발진 조작, 그러니까 발진 조작이라고 하면 원동기의 동력에 의해서 승용차를 진행하는 것, 이제 요거를 요구를 합니다.
음.
그래서 그 판례에 보면 뭐 주차를 해놨다가 그 주차를 조금 이제 바꾸기 위해서 다시 한 일 미터 정도를 전진, 후진한 경우에도 일단은 도로교통법상 운전에 해당한다라는 게 이제 판례 입장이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장치를 잘못 건드렸다는 거는 뭐 한겨울에 추워가지고 히터를 틀기 위해서 시동을 겨-, 걸었는데 우연히 뭐 이렇게 조금 뭐 해가지고 차가 나갔다.
네. 음.
이제 그런 경우까지는 이제 운전이 아니라는 거죠.
왜 차 안에서 술을 드시고 날이 추운데 집에 가시지 왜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을 걸고 히터를 트십니까?
<laughs> 뭐, 그, 뭐, 뭐 그런 경우도 있나 보죠. 아무튼간에 <laughs> 예.
그리고 그게 고의인지 실수인지 어떻게 알아요?
뭐 그거는 이제 법원에서 사실관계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예. 아, 그리고 이제 그게 있고요.
그렇군요. 네.
하나 더 있다 그러면 또 이제 요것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도로냐 아니면 도로 아닌 곳이냐 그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주운전이라는 거는 도로에서뿐만 아니라 도로 아닌 곳에서 행한 경우에도 형사처벌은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과거에는 도로 이외의 곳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았어요.
형사처벌은 된다. 네. 도로 이외의 곳이라면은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뭐 주차장 일반적으로. 예.
아.
근데 이천십 년도 칠월 달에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제 도로 아닌 곳도 이제 적용이 되도록 바뀌었습니다.
네네. 당연하죠. 그렇게 돼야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는 뭐 주차장 어디는 또 도로고 어떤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다.
음. 음.
그래서 뭐는 음주운전, 뭐는 음주운 아니고 이렇게 막 되게 복잡했고 사실 잘 구분이 안 됐거든요.
아우. 어. 예, 헷갈리게.
근데 지금은 바뀌었기 때문에 그냥 주차장에서도 운전하면 다 음주운전에 해당한다라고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쨌든 차에 시동을 걸고 운전을 하려는 의도로 차를 움직였고 도로든 아니든지 간에 어쨌든 차를 음주한 상태에서 움직였으면 그건 음주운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 미터든 오십 센티미터든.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우리가 또 알아둬야 될 거, 요즘에 아이들도 많이 타고 다니는 전동 킥보드, 이것도 음주운전을 하면 적발이 된다면서요?
어, 네, 맞습니다. 그 자전거를 비롯해서요. 개인형 이동장치도 이제 도로교통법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개인형 이동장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이랑 이제 시행규칙에 보면 전동 킥보드, 그다음에 전동 이륜 평행차, 이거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판매를 안 하는데 세그웨이라고 있었어요.
음. 네.
이제 그거를 이제 전동 이륜 평행차라고 하고 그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디야?
그렇게 자, 바퀴 두 개인데 이렇게 약간 서가지고 운전하는 이렇게 쫙 예, 예, 그 한때 되게 막 혁신적인 상품이라고 했는데 뭔가 조금 뭐 가격이 비싸다든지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더 이상 판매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어, 어. 어. 그래요?
그 다음에 전기 자전, 자전거 이제 이런 경우에도 다 이제 음주운전에 해당합니다.
음. 음, 음. 음, 음주를 하고 타면 안 되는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술을 마시고 전동 킥보드나 뭐 전동 이륜 평행차나 전기 자전거 타고 운전하다가 적발됐어요. 어떤 처분을 받습니까?
예, 그럼 뭐 어쨌거나 다 음주운전에 해당을 되겠죠. 일단 그래서 형사처벌하고 이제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음.
이제 형사처벌은 뭐 이게 그 뭐 이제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좀 더 복잡하게 구분은 되는데 일단 그냥 쉽게 말해서 단수 음주, 단순 음주운전일 경우에는 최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이제 선고를 받을 수 있고요.
음. 오, 세네요.
예, 그렇죠. 근데 이때 만일 사람을 다치게 했다면, 사람을 다치게 했다면 최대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극단적으로 사망에 이르게 했다면은 무기징역이나 또는 최소 삼 년 이상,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망을 하면 아예 이거는 벌금형 자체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행정처분, 그러니까 형사처벌하고 벌, 별개로 행정처분의 경우에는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일정 기간 면허 정지 혹은 취소를 당하는데요.
음. 음, 음.
음, 음주운전을 해가지고 이제 사람, 이게 사람을 치는 인사사고를 내고 도주를 했다던가 또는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했다라고 하면 면허 취소가 되고 면허 취소의 결격 기간은 오 년까지입니다.
음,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아까 어느 분도 그 방금 전에 문자를 주셨는데 사람을 사망하게 한 경우에 이르렀다면 이 경우에는 좀 다시는 면허 취득을 못하게 금지시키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좀 그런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음. 음. 그쵸. 근데 전동 킥보드는 면허가 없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죠?
근데 일단은 면허가 있어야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조금 예, 예,
어. 아, 그 이륜차 이상의 면허는 있어야 되죠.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면허를 못 받, 못 받도록, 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네요. 어, 근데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개인형 이동 장치 같은 경우에는 왜 어린 아이들도 학생들도 많이 타잖아요. 타고 이동을 하고 굉장히 손쉽게 또 이동을 그냥 띡 하고 뭐 예약만 미리 해서 띡 하고 이렇게 쭉 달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자동차처럼 똑같이 적용이 돼?
예.
라고 아주 쉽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도 경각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저희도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립니다. 어, 일 인용 이동장치, 개인형 이동장치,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의 경우에도 당연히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된다. 똑같이 처벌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왜 음주 측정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변호사님.
있죠. 좀 그분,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처분은 어떻게 되나요?
예. 어, 일단 측정 거부도 당연히 처벌이 돼요. 근데 처벌은 되는데 그 현행법상 만취 상태 음주운전보다 그 음주 측정 거부가 조금 형량이 조금 낮다는 법의 허점이 있어가지고 좀 그게 예.
음. <gasps> 그럼 만취자들은 그냥 거부하면 좀 더 벌이, 처벌이 낮아지네요.
예, 그러니까 그게 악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음주 측정 거부를 하면 일 년, 그러니까 이제 그 징역형만 놓고 보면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이거든요.
아, 음. 네.
근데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의 만취 상태이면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더 높죠. 그러니까 그래서 좀 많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영 점 이 이상 그 이제 만취 상태인 경우에 음주 측정을 거부해야 더 낮은 형량을 받을 가능성이 좀 있고요.
음.
그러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자세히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테니까요.
예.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얄밉거든요. 막을 방법 없을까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런 법의 허점을 악용하는 사례를 막기 위해서 음주 측정 불응 거부를 하면 처벌 수위를 그 음주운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하고 동일한 수준으로 강화하자는 어떤 그런 개정안이 발의되었던 적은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발의는 됐는데 그 국회에서 아직 통과는 좀 안 된 상황이죠.
적이 있다. 어. 왜죠?
<laughs> 저도 모르겠네요.
왜 통과를 안 시켰죠?
그거는 뭐. <laughs> 예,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화가 나네요. 아니, 이런 중요한 법들은 진짜 빨리빨리 좀 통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듣고 계십니까? 네, <laughs> 국민을 대표 일하시는 모든 분들 듣고 계십니까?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넘어가서 경찰청에 따르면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음주운전 재범률이 사십오 점 사 퍼센트나 된다라는 얘기. 절반 가까이가 재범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술을 마신 후에 운전대를 잡을 생각조차 못하도록 법이 좀 더 강해졌으면 좋겠어요. 변호사님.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강해지려고 해서 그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윤창호법이 마련이 됐죠.
음.
그러니까 윤창호법이라는 게 법 이름이 윤창호법이라는 그 법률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음주운전으로 인한 인명피해를 낸 운전자의 처벌 수위를 높이자라고 해서 특가법, 그러니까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을 개정을 조금 했고요.
음, 음. 네.
그다음 음주운전 기준 자체를 강화하자라고 해가지고 도로교통법을 또 개정을 했습니다. 그걸 통틀어서 윤창호법이라고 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윤창호법, 윤창호법 뭐 많이는 들어보셨을 텐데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기는 힘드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강화가 됐습니까?
예, 좀 빨리 말씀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그냥, 그냥 퍼센트로만 말씀드릴게요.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이었으면 육 개월 이하 징역이었는데 지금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은 일 년 이하 징역으로 높였고요.
음.
그다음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공은 기준에는, 아니, 기존에는 육 개월 이상에서 일 년 이하 징역이었는데 지금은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이공 사이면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 징역으로 높였습니다. 그리고 영 점 이가 넘어가면 기존에는 일 년 이상 삼 년 이하 징역이었지만 지금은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 징역으로 더 높였고요. 그 사람을 다치게 하면 예전에는 십 년 이하 징역이었지만 지금은 일 년에서 십오 년까지, 그리고 사망에, 사망에 이르게 하면 일 년 이상 징역이었던 것을 최고 무기징역까지 최저 삼 년 이상으로 높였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저는 윤창호법이 제정되고 나서 무기징역 나온 경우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무리 심각하게 정말 사회적 공분을 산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무기징역은커녕 정말 심각한 수준으로 정말 길게 징역을 주는 경우도 못 봤어요.
아, 예.
왜 그럴까요, 변호사님?
그, 그러니까 글쎄요.
<laughs> 혼나는 날인가요?
그게 약간 예, 대략 한 사망하면 한 요새 한 칠 년 정도, 칠, 팔 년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음.
예.
법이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법이 소용없다기보다, 그러니까 뭐 좀 또 이제 그런 최근에 그 불만이 있었죠. 그러니까 좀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이 나온 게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윤창호법, 윤창호법의 일부 조항이 어떤 좀 위헌으로 위헌이다라는 좀 판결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네. 음.
예.
사실 윤창호법이 개정되고 제정이 됐을 당시에는 정말 국민적으로 이게 어, 공감이 됐기 때문에 이런 법이 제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이후엔 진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 음주운전하면 진짜로 법이 강해지겠구나라는 각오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 뒤에 일어난 음주운전 사고에 대해 너무 형량이 조금 나오니까 어, 달라지는 거 없네. 사실 그것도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계속해서 음주운전 재범률이 높은 상황이라는 건.
예. 그게 그러니까 법원이, 그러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예전보다 확실히 형량은 높아진 건 많아, 마, 맞아요. 예, 그거는 맞는데, 그리고 또 이제 윤창호법이 보면 이게 그냥 어떤 뭐 여당 또는 야당 일방 통과가 아니라 여야가 합의해가지고 통과한 법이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국민적인 합의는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윤창호법을 통해 가지고 음주운전이나 음주 측정 거부를 이 회 이상 하면 뭐 구분 없이 구분 없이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으로 이제 가중처벌하자고 했어요. 근데 했는데 최근에 이제 헌-, 헌재에서 좀 그게 조금 이제 위헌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위헌 결정을 내린 사안이 조금 나오게 된 거죠.
음. 윤창호법 내 위헌 결정이 난 게 있다. 어떤 내용인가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취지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음주운전하고 현재 음주운전 사이에 아무런 시간적 제한을 두지 않은 것. 그 다음에 죄질이 비-, 좀 비교적 가벼운 재범 음주운전에 대해서도 일률적으로 가중처벌하는 것. 그런 거는 좀 책임하고 형벌 사이에 비례성을 인정하기 어렵다. 이제 요런 취지에서 조금 이제 약간 바꾸라라고 이제 좀 헌법재판소에서 나온 거죠.
동의하십니까?
아, 뭐 좀 동의하기는 어렵고요. 근데 아무렴, 아, 그러니까 아무렴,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법 개정이 이루어졌고요.
음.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뭐 음주운전이나 음주 측정 거부를 이제 이 회 이상 하면 구분 없이 이제 가중 처벌했지만 좀 이제 그 헌법재판소 위헌 결정에 따라 가지고 법이 개정이 됐고요. 그래서 십 년 이내라는 좀 그런 어떤 단서 조항을 달았습니다. 십 년 이, 십 년 이내에 이제 재범을 한 사람, 그리고 또 이제 재범이라고 하더라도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이제 징역형이나 벌금형을 약간 이제 좀 차이를 뒀고요.
음. 네.
예.
어, 최근에 대전에서 일어났던 그 음주운전, 스쿨존 음주운전 사고도 역시나 재범이었다고 하죠.
네.
음주운전에 가볍고 무겁고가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위헌 결정 이후에 아무런 법 개정이 없습니까?
음, 개정, 방금 말씀드린 개정된 겁니다.
어, 십 년이라는 그, 어,
예, 예. 십 년이라는 걸 좀 넣었고요. 그 다음에 어쨌거나 가중 처벌은 하되 혈중 알코올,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약간의 좀 차등을 둔 겁니다.
어, 어. 음.
예, 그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앞으로 동의하십니까? 이런 질문 안 할 테니까 당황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와, 와, 네. 위헌 결정 전후로 처벌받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좀 혼란이 많이 컸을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사회적인 분위기가.
예, 그 그래가지고 좀 그 당시에 뭐 좀 뭐 법무법인이라든가 변호사 사무실에 좀 이제 가해자 측에서 뭐 재심을 청구하다던가 좀 이제 그런 뭐 문의나 상담 전화가 좀 많이 왔다라는 기사를 좀 보긴 했네요.
음. 아. 음.
근데 뭐 실제 그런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간에 조금 뭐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좀 이게 왜 그럴까 하는 좀 그 의구심이 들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쵸. 어.
예.
음주운전 재범을 했을 때, 그러니까는 똑같이 음주운전을 해서 또 적발이 되고 적발이 되고 그랬을 때 받는 불이익 이런 거는 아예 없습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불이익이 그러니까 없진 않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윤창호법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재범은 초범에 비해서 법정형이 높은 게 사실이고요. 어쨌거나 가중처벌 받, 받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판결 시에도 판사님들이 당연히 어떤 그런 이제 이가 상습이냐 아니냐, 재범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들을 형량을 가중시키는 요소로 이제 그 이제 작용을 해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십니다. 예, 다만 이제 허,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헌법재판소 결정은 일 년 만에 재범을 했느냐 아니면 이십 년 만에 재범을 했느냐, 이제 그런 경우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가, 이제 그런 취지에서 그냥 잠깐 나왔던 거고요.
음, 음.
그러니까 가중처벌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음.
예, 그러니까 불이익은 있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음주운전으로 운전면허를 취소당했을 때 면허 재취득을 까다롭게 만들어 놓은 조항도 있던데요.
예, 뭐 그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이들에 대해서 뭐 특별 교통안전교육 뭐 이런 걸 수료해야만 면허를 재발급 받을 수 있다라고 하고요.
음.
또 음주운전 전력에 따라서 교육 시간이 뭐 일 회는 십이 회, 뭐 이 회는 십육 회, 삼 회는 사십팔 시간, 아, 십이, 십이 시간, 십육 시간, 사십팔 시간으로 늘어나고 뭐 이제 그런 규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재범이 많이 될수록 뭐 교육도 많이 받아야 되고 뭐 이런 거.
네, 네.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로는 좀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재범률을 줄이려면 같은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 다시 저지르는 사람한테는 불이익을 좀 크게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걸 어떻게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가중처벌, 그러니까 형량을 높이고 가중처벌하는 그것도 한 방법일 수는 있는데 또 개인적으로는 이게 결국 기술의 힘을 좀 빌릴 필요가 있지 않나, 좀, 예, 좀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음. 기술의 힘.
그러니까 음주운전으로 단속돼 가지고 면허가 뭐 취소, 정지되고 또 처벌받은 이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알코올 감지 호흡 측정기, 그러니까 다른 말로는 이제 시동 잠금 장치라고 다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시동 잠금 장치를 설치하는 방안을 좀 강력하게 추진을 하는 게 어떨까. 그래서, 그래서 음주 이제 그 운전석에 그 장치를 부착을 해서 이제 후 불고 영 점 영삼 퍼센트 미만이 나와야만 시동이 걸리고 그 이상이 나오면 시동이 안 걸리게 좀 이제 그런 좀 장치를 좀 빨리 좀 마련 이제 설치를 했으면 좋겠고요.
어. 아.
다만 이게 좀 법률 개정이 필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 국회에서 좀 개정안들이 좀 발의가 된 게 있으면 좀 빨리 좀 처리가 되었으면 하는 심정입니다.
그쵸. 음. 음. 우리나라 국회에도 일단 발의가 되긴 했죠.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다섯 건 정도 개정됐, 그 개정안이 발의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발의는 되어 있지만 아직 처리는 안 되어 있네요. 통과가 되지는 않은 상태군요.
예, 그렇습니다.
다른 나라는 어때요?
예.
이런 게 도입이 된 곳이 있습니까?
그 예, 미국하고 유럽 등에서는 이미 그 어떤 음주운전 범죄 전력이 있다던가 아니면 좀 안전운전이 각별히 필요한 그 통학버스 운전자 이제 이런 경우에는 장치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다고 하고요.
음. 아. 음.
또 유럽 쪽의 뭐 일부 국가에서는 그 음주운전으로 유죄 판결을 받아서 이제, 이제 그 유죄 판결을 받은 경우에는 운전을 아예 금지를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그 시동 잠금 장치 설치를 하거나 그 중에 하나를 반드시 하도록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근데 꼭 운전자가 숨을 불어넣지 않는 그런 악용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효과가 있나요, 실제로?
효과가 있겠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보면, 그러니까 기사 찾아보니까 그 오십 개 주 중에서 삼십육 개 주에 도입이 됐다고 해요.
음. 어.
근데 이제 그 도입을 하니까 음주운전 사망자 수를 한 십구 퍼센트 줄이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효과가 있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면 우리나라 국회에서 오, 다섯 건의 개정안이 일단 발의가 됐는데 왜 통과가 안 되고 있죠? 언제 통과될까요?
어, 글쎄요, 약간 그게 뭐 벌써 한 십팔 대 정도 국회에서부터 최근까지 계속 관련 법안은 발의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이제 통과하는 이제 문턱을 넘질 못하고 있는데요.
음. 왜요?
아, 그러니까 뭐 설치 대상자의 범위라든가, 그러니까 이제 뭐 설치 비용을 누가 부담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좀 논의가 진행 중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음주운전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신상 공개를 하자, 또는 이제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살인죄로 처벌하자, 이런 법안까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신상 공개라든가 살인죄로 처벌하다든가 이런 부분은 조금 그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뭐 이제 뭐 보는 이제 시-, 관점에 따라서.
음.
근데 최소한 이 시동잠금 장치 설치하는 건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거 정도는 빨리 법안을 통과시켜서 좀 강력하게 좀 시행을 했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음. 네, 설치 대상자의 범위와 어, 하나당 설치 비용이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이거를 누가 부담할 것인가, 이 부담 주체에 대한 논의만 십팔 대 국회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법안은 발의되고 있으나 이 부분 때문에 논의를 하면서 뭐 결국은 국회 문턱을 못 넘고 있다.
참 이런 부분에서 속이 상하네요, 많이.
그렇죠. 예.
어, 음주운전 피해가 더 증가하기 전에 결론이 좀 빨리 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해자 말고 피해자에게 초점을 맞춘 법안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예, 그 피해자 구제를 강화하는 일명 그 벤틀리법이라고 있습니다.
음, 이거 우리나라 법은 아니겠네요.
예, 그러니까 뭐 이름 자체가 이제 미국 이름이죠. 그러니까 작년 사월에 그러니까 미국에서 있었던 사건인데요.
어.
다섯 살짜리 벤틀리하고 세 살짜리 어린이 이제 메이슨이 있는데 음주운전 사고로 부모님하고 그다음 생후 사 개월 된 남동생을 잃은 이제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남겨진 그 두 손자를 보면서 할머니가 투쟁을 하고 여론을 조사, 여론을 조성을 해가지고 그 법안을 탄생을 시켰습니다.
음.
그러니까 쉽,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음주운전 사망 사고를 냈을 때 가해자가, 가해자가 그 남겨진 피해자 자녀들의 양육비를 책임지도록 하는 법률안입니다.
어떤 내용인데요? 어. 네. 음, 어, 이거 괜찮네요. 생각해보면. 사실 부모를 잃었다면 아이들이 자라날 때 어떻게 자라야 될지 막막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좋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예.
근데 미국의 이야기잖아요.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리나라도 지금 찾아보니까 지금 이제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벤틀리법 관련한 좀 보고서를 냈다고 하고요.
음,
그다음에 여당, 야당 쪽에서 한국판 벤틀리법을 각각 발의했다고는 합니다.
그렇군요.
예.
발의는 일단 된 상태. 어, 통과는 언제 될까 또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전망은 어떻습니까?
<laughs> 갑자기 제가 정치 패널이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변호사님께 별걸 다 여쭤보는 <laughs> 정식 패널은 패널이죠.
<laughs>
예, 근데 정치 패널은 아니시지만 일단 뭐 다양한 기사에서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 혹시 찾아보셨다면 전망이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아, 약간 예, 예. 뭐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입법 논의가 좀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 하고요. 어쨌거나 여야 가리지 않고 이제 법안을 발의를 했기 때문에 예, 법안 통과 전망도 나쁘진 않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합의는 되겠네요. 예. 음, 음. 여러 가지 뭐 세부적인 사항은 좀 뭐 여러 가지를 또 조율을 해봐야겠지만 법안은 통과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네요.
예.
어, 앞서 그 후 하고 불어서 삼, 영 점 영삼 퍼센트 미만이면은 뭐 시동이 걸리고 뭐 이런 장치에 대해서 변호사님 말씀을 해주시니까 신은섭님이 그 장치도 못 믿어요. 요즘은 카센터에서 불법으로 개조하면 음주운전도 할 수 있거든요. 그냥 음주운전 면허증, 음주운전을 하면 면허증을 발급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벌금도 강하게 하고요. 뭐 이런 얘기 해주셨고요. 음주운전하면 아예 운전대 못 잡게 해야 돼요. 박마리아님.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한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은 진짜 누구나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이야기 듣다 보니까 어느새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 함께 공부하면서 변호사님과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어때요?
예. 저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매주 한 주 <laughs> 이거 준비하다 보니까 예, 청취자들한테 어떻게 하여튼 도움이 될까 그거랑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안 그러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음, 음. 네.
예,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 화요일마다 이렇게 다크서클이 진해지고 있는 우리 이진용 변호사님께 여러분 응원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짝짝짝짝짝짝. <laughs> 다음 주에도 기대하면서 오늘도 이진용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용 변호사님 안녕히 가세요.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